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학이란 무엇인가의 정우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과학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과학이란 무엇인가? 이 질문에 옳게 답하려면 어떤 것이 과학이 아닌가, 혹은 과학에 대해 어떤 오해가 있는가 라고 살짝 비틀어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여러 곳에서 인용되고 있는 재미난 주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인간의 자존심을 꺾은 과학적 사건 세 가지를 꼽는다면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첫 번째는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찰스 다윈이 주장한 진화론. 그리고 세 번째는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이 꼽혔습니다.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은 인간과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놓여 있다는 믿음을 꺾었죠. 지구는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우주의 변방에서 그저 태양의 둘레를 돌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일깨워줬습니다. 다윈의 진화론은 어떤가요? 잘 알려져 있듯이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 아니라 단지 하등하다고 생각했던 동물에서 유래한 진화의 산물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죠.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에서는 뭐라고 말하죠? 우리가 지금껏 만들어온 이 모든 위대한 문명과 역사가 인간의 고상하고 이상적인 동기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무의식 속에 숨겨져 있던 어떤 성적 욕망이 드러난 결과일 뿐이다 라고 폄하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주장에 모두 동의하십니까? 저는 누가 이 세 가지를 선정했지 하고 약간 이상함을 느껴서 원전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인간의 자존심을 꺾은 이 세 가지를 처음으로 언급한 사람은 다름 아닌 프로이트 자신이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프로이트가 자신이 쓴 이 정신분석학의 한 가지 어려움이라는 글에서 자신의 업적을 저 위대한 코페르니쿠스와 다윈의 업적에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아주 훌륭한 것이라고 자평했던 것이죠. 하지만 영국의 과학철학자 칼 포퍼에 의하면 무의식에 관한 프로이트의 이론은 반증 가능성이 없으므로, 즉 그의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과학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프로이트는 자신의 주장이 과학적 사실이라고 인정받기를 원했지만 그의 정신분석학은 오늘날 그다지 과학적이라고 평가되지 않고 있죠.
여러분들은 과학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과학하면 연관 검색어로 대부분 기술, 발전, 응용 같은 단어들이 따라 나옵니다. 이처럼 과학은 현대의 첨단 기술과 산업적 혜택의 상징이 되었죠. 하지만 그런 기술적인 혜택이 아니더라도 과학은 그 자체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연구 분야다라는 이미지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과학적이다 라는 말은 객관적이다, 정확하다, 심지어는 진리다 라고 하는 의미와 거의 동의어로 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과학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과학이란 단어는 한자어죠. 이 단어는 영어의 사이언스를 한자어로 번역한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언스는 라틴어 scientia에서 유래했어요. Scientia가 무슨 말이냐 하면 프랜시스 베이컨의 유명한 말이 있죠. 아는 것이 힘이다. 이 말을 라틴어로 하면 scientia est potentia라고 합니다. 여기서 scientia가 바로 아는 것, 그러니까 지식이라고 하는 뜻이죠. 다시 말해 내가 믿는 것, 내가 느끼는 것, 그렇게 여기는 것 같은 게 아니라 과학이란 내가 아는 것, 즉 확실한 사실에 대해 아는 지식이라는 의미를 갖는 겁니다. 한자 학자들에 의하면 과학의 첫자 과는 벼 화자와 말 두자로 이루어져 있어서 곡식의 양을 재는 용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를 측정해서 정확히 등급을 매긴다라는 의미죠. 이 등급을 정확히 매기려면 어떤 명확한 조건과 기준이 필요합니다. 즉, 정해진 규정과 널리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공인된 방법이 필요하겠죠. 그렇다면 과학적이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할까라는 것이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여기서 퀴즈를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과학자가 아니었던 사람은 누굴까요? 1번 아이작 뉴턴, 2번 그레고어 멘델, 3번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정답은 1번 뉴턴입니다. 약간 넌센스 퀴즈 같기도 한데요. 뉴턴은 과학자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턴이 활동하던 17세기 유럽에서는 scientist, 즉 과학자라는 용어가 아직 쓰이지 않고 있었기 때문이죠. 뉴턴은 굳이 말하자면 자연 철학자였습니다. 실제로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소개했던 논문의 제목은 Principia, 즉 자연 철학의 수학적 원리였어요. 다시 말하면 과학은 그 시작부터가 그리스 시대부터 오랜 역사를 가지고 발전해 오던 서양 철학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서양에서는 지금도 과학이 철학의 한 분야로 이해되고 있는 것에 비해 오늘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과학 하면 언제나 기술, 개발, 응용을 떠올릴 수밖에 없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과학을 기술과 동일시하고 나라를 부유하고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응용 지식으로서 과학이 꼭 필요하다라고 느끼던 시기에 이 과학을 서구로부터 받아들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과학에 대한 지식과 용어들은 대부분 동양에 살고 있던 우리들의 독창적인 생각이 아니었고 바로 19세기 말 제국주의 시대에, 즉 서구 열강이 동양을 침탈해 식민지를 만들려던 시기에 전달된 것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과학이라는 지식을 학문 그 자체로 즐기지 못하고 힘과 기술의 원리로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과학이라는 단어가 등장한 때는 바로 쇄국 정책을 포기하고 서구의 문물과 지식을 적극 받아들이기 시작했던 메이지 유신 때였습니다. 서구 유럽에서는 과학이 본래 이 자연 철학을 모태로 해서 생겨났고 계몽주의 시대를 겪으면서 본격적으로 세계와 인간을 바라보는 하나의 세계관으로 이해되어 왔지만 일본에서는 이 과학적 지식이 새로운 문명사회의 틀을 확립해 가던 때 수입했기 때문에 산업혁명과 같은 그런 응용적인 산물로서의 학문이라는 개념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일제 식민지 시대에 이런 학문을 맞이했기 때문에 더 왜곡된 시각이 생겨나게 됐죠. 그때는 하필이면 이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던 사회 다윈주의와 같은 약육강식의 논리와 제국주의의 정당성이 이 과학에 투영되었던 안타까운 시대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그리고 이제 막 과학을 접하기 시작한 우리 어린 학생들은 과학이란 것이 국제적으로 통용되고 아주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아주 보편적이면서도 공정한 지식체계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 뿌리 깊게 박힌 편견으로 인해 과학을 받아들이는 자세에 왜곡이 생기기 쉽다고 봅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나라가 아직도 과학 분야에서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하지 못하는 하나의 이유가 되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는 무지개가 7가지 색으로 구성된 빛의 굴절 형상이라고 배웁니다. 무지개의 색깔이 7가지라는 것이 과학적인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이 다양한 색깔을 가진 빛의 스펙트럼을 보고 뉴턴이 빛은 7가지 색으로 되어 있다 라고 편의상 한 말을 우리가 수동적으로 받아들인 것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어떤 나라에서는 무지개가 5가지 색 혹은 6가지 색으로 되어 있다고도 말합니다. 이러한 무지개 색의 구분은 과학적이라기보다는 어떤 문화적인 편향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개나 고양이 같은 포유류의 경우는 어떤가요? 이들은 색깔을 우리처럼 컬러로 볼 수가 없지요. 시각세포에 빛을 인지할 수 있는 수용체의 수가 사람보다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현상이 실제로 있더라도 그것을 감지하거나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체가 없다면 우리는 알아낼 방법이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과학은 인간에게만 과학이지 동물들에게는 과학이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과학이 누구에게나 객관적이며 보편적이냐라는 질문은 마치 역사가 모든 나라에게 객관적이며 보편적이냐라고 묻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는 말이 있듯이 과학에도 그것을 만들고 발전시킨 주인이 따로 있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타인의 과학적 지식과 기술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따라가는 데만 급급하지 않게끔 과학의 기원과 발전의 역사, 그리고 그 변화와 활용의 의미를 주체적인 관점에서 이해하고 철학적인 관점에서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학의 객관성이나 보편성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과학은 아주 순수하게 가치 중립적이기도 어렵습니다. 1차 세계대전 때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독가스를 개발한 독일의 과학자 프리츠 하버가 이렇게 말했죠. 과학자는 평화 시에는 인류를 위해, 그러나 전쟁 시에는 조국을 위해 일한다 라고요. 아무리 순수하게 자연의 원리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증으로 시작된 일이더라도 이 정치사회적인 입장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되면 과학자는 특정 가치를 따라 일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들이 연구하는 과학의 주인도 과학의 내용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과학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